이번 시간에는 조금 막연했던 우려가 현실로 다가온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바로 그 야구계를 겹-, 덮친 코로나십구 공포인데요. 네, 지난주 케이비오 리그는 아찔했던 일주일을 보냈습니다. 아마 야구 팬들도 많이 놀라셨을 걸로 압니다.
심란했죠.
<laughs> 그렇죠. 지금 이제 열 개 구단은 이제 스프링캠프에서 귀국해서 자체 청백전을 치르고 있는데요. 이제 훈련을 준비하면서 구단들은 아마 이제 코로나십구 공포 때문에 되게 이제 대비책을 많이 세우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매뉴얼은 다 비슷해요. 그죠?
그러니까 큰 틀에서 다 비슷비슷한 건 맞는데, 그러니까 대전제는 하나죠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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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조심.
조심, 조심.
그러니까 출입문 딱 하나로 단일화하고, 거기 열 감지 카메라 놓고, 열 감지 카메라와 별개로 또 다 인원 오는 사람마다 인원 체크하고, 마스크 없으면 출입 금지시키고.
네. 재고. 진짜.
그러니까 원천적으로 봉쇄를 하겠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모든 거 다 다 똑같이 하고 있고, 손소독제도 뭐 들어가는 입구에 하나, 뭐 저 복도에 하나, 기자실 같은 경우 기자실에도 두 개, 세 개씩 있고 막 그래요.
교실도 하나.
그런 식으로 좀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에스케이는 약간 미혼자들은 이제 합숙을 하면서도 아예 외부인 출입을 좀 멀게 최대한 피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.
어, 미혼이 뭔 죄라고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 야구계가 화들짝 놀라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십육 일 키움 이군 선수의 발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. 선배는 그때 잠실에 계셨죠?
그, 그날 이제 두산이 청백전 뭐 구체적인 내용은 뭐 아시겠지만 뭐 선수가 발열이 나서 훈련이 에스케이랑 아 키움이 훈련이 중단이 됐고 이제 다음날 뭐 음성 판정이 나왔는데, 그 순간에 대한 말씀을 드리자면, 저는 이제 잠실에서 이제 그날 청백전 취재를 하고 있었는데 오 회 오 이닝 경기를 했어요. 끝나고 내려가서 감독님 인터뷰가 끝나고 이제 다음 선수 인터뷰를 하려고 이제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갑자기 두산 관계자분들이 오시더니 이렇게 저렇게 돼서 훈련을 취소했다. 네? 왜요? 그랬더니 키움 이 군 선수가 발열이 났는데 의심 증상이 나타났는데 두산 이 군, 우리 이 군이랑 같은 비행기로 들어와서 두산도 일 군, 이 군이 같이 훈련했고 심지어 그날 청백전도 같이 뛰었어요.
음.
이 군 선수가 일부 포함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.
아, 네. 음.
그래서 남은 훈련 취소, 내일도 안 합니다 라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거기 취재 나간 입장에서 응? 잠깐만, 우리는?
우리는? 음.
물론 이제 직접 접촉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마스크 다 쓰고 있었고 괜찮은데 다음에 또 혹시나 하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이렇게 여러 생각이 드는 하루가 지나갔고, 그 구단에서도 저쪽 결과 나오면 알겠지만 일단 우리는 안 합니다.
맞아요.
음, 저도 급하게 회사에 보고하고.
저도 인천에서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막 술렁술렁술렁술렁거리고 막 그랬던 하루였습니다. 다행히 음성을 판, 음성 판정을 받았어요. 그리고 이제 한숨을 돌리는 듯 했으나 하루 만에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에스케이와 엔씨에 연관이 되어 있는 협력업체 한 직원이었는데요. 네, 에스케이와 엔씨는 당연히 모든 훈련을 중지했고요.
음.
제가 이제 취재를 해본 결과 그 확진자는 창원에 사 일, 인천에는 육 일 이후에 이제 출근을 하지 않아서 선수단의 접근은 이제 접촉을 하지 않았는데, 문제는 그 협력업체 확진자와 협력업체 대표자가 이제 만난 상황이 문제가 됐습니다. 그 이제 협력업체 대표는 이제 에스케이 관계자들과 이제 미팅을 음. 하면서 이제 또 접촉을 했기 때문에 약간 우려가 커졌는데, 협력업체 대표는 일 차 접촉 대상자로 분류됐고, 그다음에 이제 그 관계자 모두 다 이제 검사를 받게 됐죠. 다행히 이번에도 이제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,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죠. 엔씨 이제 이, 응.
그러니까 엔씨도 비슷했어요. 그러니까 그 업체에서 창원 엔씨파크와 인천 에스케이 행복드림구장의 전광판을 관리하는 업체였는데, 그 물론 이제 그 확진자가 사 일날 창원에 왔다 갔다고 하더라고요.
이렇게, 음.
그래서 엔씨도 발칵 뒤집혀서 그날 미팅에 나갔던 직원들 다 검사 보내고 좀 되게 광범위하게 들어갔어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요만큼이라도 뭐가 있으면 다 검사 보낸 거예요. 엔씨 그 협력업체에 창원에 상주하고 있는 직원 이 세 명이 있는데 그 세 명 중에 두 명은 검사를 받았고 엔씨 직원도 한 명 검사를 받아서 그 다 음성으로 나와서 그냥 아무것도 없던 일로 다 돌아갔는데, 그 당시에는 정말 발칵 뒤집혀가지고 훈련 올스톱에 하여튼 난리가 났었어요.
어, 네네. 근데 에스케이도 완전 시급해서 <laughs> 정말 일명 시급해서 훈련을 중단하고 다들 이제 집으로 돌아갔죠.
네.
근데 이제 이번에 엔씨 이 군 선수들의 또 의심 증상이 나타났어요.
창원 엔씨파크 옆에 이제 마산구장이 있는데 이 군은 마산구청에서 훈련하고 일 군은 창원 엔씨파크에서 훈련하기 때문에 겹치진 않아요. 겹치진 않아서 이제 일 군은 별 지장 없이 청백전을 진행을 했고, 이 선수도 훈련 끝나고 이제 지금 오후 늦은 시간에 조금 이제 확인이 돼서 바로 자가격리하고 검사했는데 음성으로 나왔고, 그러니까 지금 엔씨가 생각보다 이 코로나 관련해서 뭐가 우여와 곡절이 많아요.
음. 많아요. 어.
그래서 한 세, 세 번 정도 위기를 넘, 뭐 위기라고 하면 표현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세 번 정도 풍파가 지나갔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다 음성이어서 참 다행인 상황입니다.
누구보다 이제 선수단이 가장 놀랬을 것 같아요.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족들이 가장 놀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행히 큰 동요는 없이 이제 훈련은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퇴근 후가 가장 <laughs> 걱정이라고 하더라고요.
걱정이라기보다는 심심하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경기가 없기 때문에 오전에 훈련하면 뭐 아홉 시, 열 시 나와서 훈련 뭐 엑스트라까지 한다고 해도 한 한 시 이러면 퇴근하거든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오롯이 오후 시간이 비잖아요.
진짜 비네요, 그러면은.
그 하루가 되게 긴 거죠. 할 건 없고 밖에도 못 나가고.
그렇죠.
그래서 드라마를 몰아본다거나 뭐, 뭐 가족이 있으면 이제 애들하고 놀아, 뭐 놀아준다는 선수도 있고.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다 시간 무료함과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좀 지친다라는 표현을 쓰는 선수가 있었어요. 야구를 잘 모르신다거나 뭐, 뭐 좀 가볍게 생각을 한다면 야구 안 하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, 잠깐 쉬는 건 몰라도 너무 쉬면 또 걱정이 되고 재미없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강제로 쉬고 있는 거잖아요. 물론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경기가 없으니까 다들 이제 경기가 하고 싶어요 상태인데 좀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좀 답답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정말.
박건우 선수가 그러더라고요.
감기도 걸리면 안 된다고, 기침 한번 했다가 큰일 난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,
큰일 난다고. 여러모로 이렇게 안타까운 소식이 많이 전해지고 있는데 다음에는 좀 즐겁게 재밌는 소식으로 좀 다시 돌아오고 싶습니다.
다들 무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